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제곱근의 뜻과 표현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곱근의 성질은 뭐냐면요. 쉽게 얘기해서 루트 a 있잖아요. 루트 a를 제곱하면 뭐 나오느냐? 그죠? 양의 제곱근 루트 a는 제곱하면 얼마 나오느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 있죠? 음의 제곱근. 이것도 역시 제곱하면 뭐 나오느냐? 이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첫 시간에 제곱근은 뜻만 알면, 그 의미만 제대로 알면 성질은 저절로 나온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나무 그림 생각나죠? 나무 그림. 여기 뿌리고, 그죠? 나무에 열린 사과. 사과. 그죠? 자, 사과가 A예요. 그러면 제곱해서 A가 나오는 그 뿌리. 뿌리는 뭐가 된다? 그렇죠. 루트 A랑 뭐가 된다고 했습니까? 마이너스 루트 A가 된다 그랬죠? 즉 루트 A를 제곱해서 A가 나오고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해서 A가 나올 때 바로 우리가 A의 제곱근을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라고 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바로 그거예요. 지금 뭐라고 했어요? 루트 A를 제곱하면 A 나온다고 했죠? 그래서 루트 A를 제곱하면 A라는 거예요. 그렇네. 그죠? 쉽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하면 뭐가 나온다고요? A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A가 되는 거예요. 아, 뭔가 말장난 같죠? 봐요. 루트 A가 제곱해서 A 나오는 수잖아요. 그거 제곱했으니까 당연히 A죠. 제곱해서 A 나온다고 벌써 얘기했죠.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루트 A는 제곱해서 A 나오는 수 중에 음수예요. 를 제곱했으니까 당연히 제곱해서 A 나오죠. 이 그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트 A를 제곱하면 A 나오고 마이너스 루트 A를 역시 제곱하면 A가 나온다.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하, 루트하고 제곱이 만나면 이렇게 루트랑 제곱이 지워져서 루트가 없어진 A라는 결과가 나온다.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인 경우도 마이너스 제곱하면 플러스 되죠. 그 다음에 루트와 제곱이 없어져서 A가 나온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면 루트 2를 그렇죠. 제곱하면 얼마가 나온다? 2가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3을 역시 제곱하면 뭐가 나온다? 그렇죠. 3이 나온다. 뭐 루트 4를 제곱하면 그렇죠. 4가 나온다. 네, 마이너스 루트 16을 제곱하면 뭐가 나온다? 16이 나온다. 자, 두 번째 성질은 뭐냐면요. 이거예요. 루트 a제곱은 뭐가 나올까? 이거예요. 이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생각하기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얘를 먼저 살펴보시면 좋겠는데, 지금 루트 안에 제곱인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해봤는데 16 같은 거예요. 그죠? 16은 16의 양의 제곱근이죠. 16의 양의 제곱근은 뭐라 그랬어요? 제곱해서 16 나오는 수의 양수, 바로 4가 된다 그랬죠? 그 이유는 바로 뭐예요? 16이라는 수가 4의 제곱으로 표현되기 때문이잖아요. 그죠? 그게 뭘로 나온다? 4로 나온다. 이 얘기는 마치 이 제곱과 루트가 지워져서 4가 된 것과 같다. 아까는 제곱이 루트 밖에 있을 때도 역시 지워진다 했는데 제곱이 루트 안에 있을 때도 이렇게 지워지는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그죠? 따라서 이 결과는 즉 루트 a제곱은 a가 된다. 자, 그때 요 a는, 그죠? 이때 a는 양수인 경우, 양수인 경우, 양수인 경우. 자, 그러면 양수가 아니라 음수인 경우에는, 이 얘기예요. 아까 선생님이 루트 16을 예를 들었는데 16이 4의 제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자, 어떤 사람은 마이너스 4의 제곱도 되잖아요 라고 할 수 있죠. 자, 이 경우에는 자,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으로 표현을 해도 되는데, 이 경우에는 이렇게 지워서 지워서 지워진다면서요. 그러고 답을 마이너스 4라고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잖아요. 자, 보세요. 이게 4를 제곱하든 마이너스 4를 제곱하든 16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려는 값은 루트 16의 값이 되는 거예요. 즉, 루트 4의 제곱이나 루트 마이너스 4의 제곱이나 결국은 루트 16의 값을 구하는 거예요. 루트 16은 뭐예요? 16의 양의 제곱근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4가 아니라 뭐가 돼요? 플러스 4가 나와야 돼요. 그러면 아까처럼 제곱과 루트가 지워졌다. 그래서 4가 나왔다. 그럼 여기서 제곱과 루트가 지워졌다 라고 보면 안 되고요. 이 마이너스 4를 뭐로? 부호 바꿔서 양수로 바꿔서 나와줘야 돼요. 그럼 이 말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자, a가 양수인 경우에 그럼 마이너스 a는 음수가 되잖아요. 음수를 제곱해서 결국 양수 만들어졌죠. 그럼 여기서는 이게 어떻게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a로 나오면 안 되고, 그렇죠. a로, 양수로 바꿔서 나오면 된다. 그래서 루트 a제곱도 a고요. 루트 마이너스 a제곱도 a로 나와야 돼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루트 3의 제곱, 그죠? 이거 답은 뭐다? 3이 돼요. 그죠? 근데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이거 뭐가 된다? 이것도 역시 3이 된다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왜? 이것도 9고 이것도 9기 때문에 값이 당연히 같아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결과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a가 양수일 때, 그렇죠? 루트 밖에 있는 제곱과 루트가 만나면 지워져서 a가 된다. 루트 밖에 있는 제곱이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만들어주고 플러스 생략한 거죠? 제곱과 만나서 루트 없어진다. 그다음에 루트 안에 있는 제곱 역시 양수인 경우는 지워져서 그대로 양수 나오고, 루트 안에 있는 제곱이 음수인 경우는 루트 지워지고 양수로 바뀌어서 나온다. 바뀌어서 나온다. 부호가 바뀌어서 나온다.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오늘도 간단하죠? 수업 시간에 만나요.